자, 안녕하십니까. 천재투자TV입니다. 자, 한화시스템. 자, 최근 들어가지고 한화시스템은 반발이 좀 진행되다가 지난주는 이제 중반, 후반, 특히 금요일 조정을 받으면서 눌림 조정이 좀 들어오고 있죠. 예. 일단 패턴상으로는 이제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이제 눌림 구간에서 다시 단기 이평선들도 정배열로 만들어가는 과정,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의 상승 이유는 다들 잘 아실 테니까, 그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방위산업, 관련주죠. ICT 기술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방산 수출, 이런 부분들이 주가 상승을 이끌었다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신사업 확장 등의 이제 호재가 맞물리면서 지난 11월 달에 단기간에 이제 크게 상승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이제 우리가 이제 전국의 불안정으로 인해서 지수 자체가, 시장 자체가 계속 찌글거리고 이제 못 올라가고 전 세계 증시가 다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만 역으로 꼬라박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가 이제 방산주 하면 전통적으로 경기 방어주로 이제 인식이 되면서 시장이 안 좋을 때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이 최근에 이제 K방산 막 이런 이야기들도 많고 그런 과정 속에서 오히려 더 부각되는 그런 흐름이 좀 진행되었다, 이렇게 좀 보여져요. 시장의 어떤 미래를 알기 어려운 그런 흐름들이, 상황들이 지금 현재 지속되고 있어요. 만약에 시장이 좋아진다고 하면 이제 그동안에 우리 장을 가로막았던, 엄청난 이제 부담들이 이제 제거가 된다고 하면 방산주들은 그동안에 이제 성과를 냈던 그런 흐름 속에서 약간씩 약간씩 무뎌지거나 하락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전국 자체가 이제 불안정하고 시장 자체도 하루 올라가면 하루 빠지고, 며칠 올라가면 며칠 또 빠져버리고, 그러면서 점진적으로 우하향하는 그런 시장 상황이라 한다 그러면은 이런 한화 시스템과 같은 방산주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죠. 그런 가운데서도 그 중에서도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이제 차트도 괜찮은 유효한 패턴들을 만들고 있어서 단기적으로도 한번 어떤 상승을 노리면서 매수 접근도 가능해 보입니다. 그죠? 패턴 자체가 이제 급등 이후에 급등이 나왔으면 당연히 이런 조정, 매물 소화 과정 필요한 겁니다. 그죠? 그것이 이제 결국 이제 장기 이평선인 121평선까지 조정 주고 이중바닥 마무리 짓고 지금 올라섰잖아요. 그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21이평선 구간 중심에서 눌림목 매수 구간을 노려야 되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죠? 그래 본다라고 하면 결국 이제 그 금요일날 기록했던 저가 부근, 그죠? 21,700원이었네요, 저가가. 그러니까 이 종목은 20일 이평선 중심으로 21,500원 전후 가격 정도에서 한번 잡아볼 만한 그런 구간이다. 이제 보시면 되겠고, 최근에 이제 주가 급등 이후에 조정하는 과정 속에서 거래 감소가 진행됐었는데 다시 돌파하는 과정 속에 거래 증가가 수반되고 있죠. 예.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거래 감소. 뭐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에 이제 뭐 양자 컴퓨터 관련해 가지고 이제 급등한 종목들도 여기저기 나오고 있는데, 그런 중소형주들은 어떻게 뭐 포인트를 잘못 잡으면 단기적인 손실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부분들이고, 그러한 어떤 매매에 익숙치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중대형주급을 선호하시는 경향이 좀 크죠. 그렇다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중대형주급이긴 합니다만은 기술적 차트상의 모양으로도 뭐 결코 이제 그 상승 시에 탄력이 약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차분하게 이제 받아볼 필요가 있지 않겠냐, 뭐 그렇게 보여져서 다음 주는 한번 이제 21,000원대 중반부 정도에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서 매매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마디에 어쨌든 지금은 지난 12월 23일 날, 24일인가 3일 날 상승하면서 단기 어떤 매물 압박에서 벗어나면서 단기 추세를 전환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은 더 보면서 한번 25,000원 정도까지는 이제 목표가 두면서 보유하셔도 무방한 종목이 아닌가, 뭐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죠? 자, 어쨌든 그리고 여러분들 그 시장 상황이 만만치 않은, 녹록치 않은 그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한치 앞을 예측하기 어렵죠. 물론 결국은 이제 정치적인 불확실성은 거치고, 예? 정상적인 대한민국 증시 상황으로 돌아오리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어요. 하지만 그 시기는 현재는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당분간 이런 종목은 뭐 어떻게 보면 매매의 1순위로 놓고 보셔도 되지 않겠나. 네, 뭐 그렇게 판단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급변하는 시장 상황 속에서 괜찮은 종목, 좋은 종목, 그리고 종목을 골랐다 하더라도 진짜 딱 잡자마자 바로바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맥점 포인트, 그 포인트를 잡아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저희 천재투자TV에서 운영하고 있는 오르고라는 주식 전용 채팅앱, 네, 요걸 다운받으셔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폰에서 플레이스토어라든가 앱스토어에 가셔서 한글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한번 하십시오.
예. 그리고 나오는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예, 다운로드가 다 되면 열기 버튼이 나오죠. 열기 버튼을 눌러서 실행하시고, 예. 그러면 오르고 앱이 실행이 되는데 좌측 하단에 무료 회원 가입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국 최고수의 전문가 24분의 리딩을 평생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 채팅 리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보는 경우 같은 경우는 좀 약간 후행성이잖아요. 좀 뒤늦게 어떤 이제 그 영상을 시청한다 그러면은 그 급등할 종목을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지만 실시간 채팅 리딩 같은 경우는 어떤 장소라든가 시간 이런 데에 구애를 크게 받지 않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여러분들 뭐 투자 동반자가 될 수가 있을 겁니다. 빠르게 다운받으셔서 입장하셔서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고, 저희가 이제 오르고 앱까지 출시를 하면서 아주 큰 돈을 투자를 하면서까지 이런 오르고 앱을 만들고 개발해서 출시해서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하는 이유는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그죠? 예. 그럼 여러분들 지금 다운받으러 가시기 전에 천재투자TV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라면은 감사드리겠고, 뭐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2024년도 다 갔습니다. 2025년도에 여러분들이 24년도에 거두지 못했던 성과, 그거를 훨씬 더 초과해서 달성하기 위해서는 최고 전문가 고수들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니까 빠르게 다운받아서 입장해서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